2.5 이상
어,
이렇게 겹쳐져야지 맞는 거지.
겹쳐지고.
네.
그래야지 이게 옷을 입을 수가 있지. 이렇게 나오면 옷이 그냥
네.
그 아까
그 주머니가 나는 좀 크다, 사실은.
줄일까요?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주거지 좀 줄이기.
소매 기장도 길고, 길죠?
네, 약간요. 네, 아.
어깨가 약간 커지긴 했거든요, 지금.
어깨가 커졌어?
어깨를 지금 40조인데 41 나왔는데 어깨를 줄일까 봐요.
음,
소매 기장. 소매 기장 계산서로 나와.
계산대로 나온다고요?
계산상으로 나오는데,
지금 옆목이랑 앞목 많이 파야 되겠죠?
아,
옆목?
목넓이, 목넓이.
9번. 목 넓이가 얼마야?
목 넓이가 지금 어쨌거나 16.5 나왔으니까
15.5?
작다고 하셨잖아.
16.5 나왔어요.
목넓이
목 넓이는 최소한도 18에 나와야 돼, 18.
19. 19에 목 깊이가
아까 얼마나 더 목 깊이?
지금 8 나왔거든요.
9.5에서 10 나와야지, 뭐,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지, 이렇게 뭐. 봐봐요.
20에 그냥 10 줄까요? 20에 10?
뭐, 목 넓이?
20?
너무 넓어.
목넓이 19?
아니, 여기가 너무 다 보여.
아니야. 그러니까 19로 가, 19로.
목넓이 19.
18.5나 18에서 19 사이로 가야 돼.
8에서 19. 목 깊이 10.
그러면 맞아.
앞뒤는 아까 이게 살짝 올라오고 밑으로 살짝 내려간 거죠, 뒤가.
단추 위치 어떠세요?
단추 위치는, 단추 위치는 여기다 다는 게 맞고,
하트로 좀 봐주세요. 하트.
아, 이 하트 쪽으로 다실 거?
하트, 하트. 네.
네.
여기다 이렇게 달아야지.
네.
덜 벌어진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네. 근데 여기 두 번째 단추가 애매하죠? 겹친 분이 2.5 하면 괜찮을라나?
그렇지.
좀 내리고.
원래는 요 정도 해야 하는 게 맞긴 한데. 원래는 요.
이거는 너무 이상하다. 이거. 너무 내려버렸어.
근데 여기 간격 맞추려니까. 그래서.
이게 딱 좋은데.
근데 간격 맞추려니까 그건 나니까.
간격 잘 맞춰봐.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은데, 여기는 왜 이렇게 좀.
아니, 여기는 이제 열어야 되니까 제가 옆에다 붙인 거고.
조금만 내려도 돼. 여기도 1cm만 내려도 돼. 1cm.
예, 예, 예.
음,
1cm 내려가지고 하면 되지.
그렇게 다시 맞춰볼게요.
요거는 무조건 묶어야 돼. 여기하고 두 개는 묶어주고, 요 두 개는.
예, 그쵸. 예.
나머지는 이제, 이게 세 개를 묶어주는 거야. 요거 하나 묶어주고, 여기 묶어주고, 나머지 이제 왔다 갔다.
예. 예.
몸 꺼주고.
묶고.
3번 단추를 1cm 내리라고?
내려도 될 것 같아.
네.
1cm 내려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바란스가 맞아 떨어져.
아이씨, 경영부터 와야 되는데? 저 여기.
정리?
경영인데.
박경리는 또.